암 환자는 항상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살아야 합니다. 초기 자각 증상을 못 느껴 늦게 발견하는 탓도 있지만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암의 2021년 국가암등록 통계에 따르면 폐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은 38.5%에 그칩니다. 해당 수치는 환자 10명 중 6명 이상이 5년 내에 사망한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폐에 감각신경이 없어서 초기 자각 증상을 못 느껴 늦게 발견하는 탓도 있지만 무엇보다 폐 주변에 모세혈관과 림프절이 많아서 반대편 폐, 양쪽 폐 사이의 종격동, 뇌, 간, 뼈 등 다른 장기로 잘 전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폐암 진단 시 전이성 폐암 비율은 무려 40% 이상입니다. 특히 멀리 떨어진 장기에 파고든 원격 전이성 폐암은 5년 생존율이 12.1%에 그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암세포의 전이가 재발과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고 증상 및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이 잘 치료됐어도 암 환자는 항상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살아야 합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암의 전이와 재발 때문인데요. 그런데 암에 있어 전이와 재발이란 단어를 함께 쓰는 경우가 많아서 가끔 착각하는 경우가 있지만 암의 전이와 재발은 뜻이 다릅니다. 우선 전이는 하나의 장기에 발생한 암이 다른 기관과 장기로 이동한 것을 말하는데요. 암은 보통 림프관이나 혈액을 통해서 이동하거나 한 기관에 발생한 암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겨가는 것도 전이입니다. 예를 들어 왼쪽 유방암이 오른쪽 유방암으로 옮겨가는 것, 오른쪽 폐암이 왼쪽 폐암으로 옮겨가는 경우입니다. 반면 재발은 암으로 진단받은 환자가 완치를 목적으로 치료를 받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같은 암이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요. 재발은 세부적으로 원래 치료했던 부분에 생기는 경우를 국소재발이라고 하고, 재발이 되면서 다시 치료했던 암이 다른 기관에서 재발되는 경우에는 원격 재발 또는 전신재발이라고 합니다. 암은 신체의 거의 모든 부위로 전이될 수 있지만 몇몇 종류의 암은 다른 암보다 특정 부위로 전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이 전이되는 가장 흔한 부위는 대표적으로 뼈, 간, 폐, 뇌, 복막, 림프전이가 있는데요. 암이 전이된 후 증상이 나타나면 어떤 증상인지, 얼마나 자주 보이는지는 전이성 종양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부위별로 나타나는 암전이의 일반적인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뼈전이가 일어난 경우 통증 및 골절, 뼈가 시리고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땀이 자주 나게 됩니다. 간전이가 일어나면 황달이나 복부 부종, 심한 피로, 발열, 식욕부진으로 인한 체중 감소가 나타나며, 폐전이가 일어나면 호흡곤란과 답답함, 흉수의 경우 마른 기침, 가슴 통증, 숨이 차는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요. 뇌전이가 일어난 경우에는 쇄골 쪽, 왼쪽 가슴을 찌르는 듯한 통증과 갈비뼈 부근에 누울 때 통증 및 기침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림프전이가 일어났을 때는 급격한 체중 감소와 무기력증, 식도 양쪽 또는 목 뒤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암 전이에 대한 치료는 최초 발생된 암의 유형과 전이가 일어난 크기와 위치, 환자의 연령과 전반적인 건강상태, 이전에 사용한 치료법 등 여러 요인에 의하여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전이가 일어난 경우 단순히 하나의 치료법보다는 수술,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표적치료 등을 복합적으로 진행함으로써 전이 부위뿐 아니라 원발 부위의 종양을 함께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면역요법도 암전이 치료에 있어 빠져서는 안 되는 치료법인데요. 면역체계를 강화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거나 파괴해 전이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해줍니다. 암 환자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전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암을 치료한 이후 의료진과의 관계를 끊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상담과 진료를 받는 것이 좋은데요. 이 과정에서 CT 등의 영상검사와 필요한 검사들을 정기적으로 진행함으로써 암이 다시 싹을 틔우는 것을 조기에 발견해 신속하게 완치 목적의 계획을 수립한 후 치료를 진행한다면 완치율이 높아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쿨리한방병원 병원장 여태경이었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